네, 그 다음에 after the class, Hajin asked his friends about their mottos. 수업이 끝난 이후에, 자, after는 두 가지 쓰임이 있거든요. 전치사로 쓰이거나 접속사로 쓰이거나. 근데 사실 이렇게 눈으로만 봤을 때는 이 after가 접속사인지 전치사인지 잘 구분하기가 힘들 거예요. 그럼 그 뒤에를 보시면 되는데 여기는 지금 the class, 명사죠, 명사. 그래서 after라는 단어 뒤에 명사가 나오게 되면은 걔는 전치사로 쓰이게 된 거고, 만약에 뒤에 명사 그냥 딱 단어가 딱 하나 나온 게 아니라 주어 플러스 동사, 그러니까 문장과 같은 형태가 나왔다 그러면은 걔는 접속사로 쓰인 거거든요. 접속사라는 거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어떤 두 문장이 있어요. 그러면 얘는 따로따로인데 만약에 이 두 문장을 내가 하나로 잇고 싶을 때 어떤 문장에다가 이 접속사, 뭐 after, before 여러 가지가 있겠죠. 그런 거를 앞에다가 붙여주게 되면은 이 두 문장이 하나로 합쳐지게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는 뭐 나중에 나면 다시 따로 설명을 하겠고요. 일단은 여기 본문에서는 이 after가 전치사로 쓰였다. 이거 알아두세요. 그래서 하진이가 그의 친구들에게 그들의 좌우명들에 대해서 물어보았대요. 너 좌우명이 뭐니? 이렇게 물어보았대요. 그랬더니 토니라는 친구가 Enjoy every minute. That's my motto. 자, 여기 enjoy 주어가 없고 누가 이런 게 없고 enjoy 동사가 바로 나왔죠. 그러니까 즐겨라, 명령문 즐겨라. 매 분을, 원래 minute는 여러분이 알고 있기로 분이라는 뜻이잖아요. 그러니까 일 분 일 분을 즐겨라라는 말이 뭐예요? 매 순간을 즐기라는 얘기겠죠. 매 순간을 즐겨라. 우리 여기 every 보이시나요? every는 뜻이 모든이니까 마치 뭐 여러 개를 말하는 것 같지만 얘는 항상 단수 취급을 해주는 거예요. 하나라고 취급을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뒤에는 당연히 여기 저 보시, 보이시겠지만 지만 단수 명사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모두라고 할 때 우리 everyone이라고 하지 everyones라고 안 하잖아요. 그쵸? 그런 것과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여기 시험에서 혹시 뭐 minutes라고 나왔다. 그럼 어 이거 틀린 거네? 이렇게 바로 알아차릴 수 있으셔야 돼요. 그래서 매 순간을 즐겨라. 그게 바로 나의 좌우명이래요. 그 다음에 케이트라는 친구가 No humor, no happiness is my motto. 유머가 없으면, 그리고 여기서 자 보세요. 유머가 없으면 행복하게도 없다예요? 아니면 유머가 없으면 행복도 없다예요? 당연히 두 번째 거가 더 자연스럽죠. 영어에서도 마찬가지예요. happy는 행복한이라는 형용사예요. 그러니까 이 자리에 들어가면 안 되겠죠. 그럼 얘를 명사로 어떻게 바꾼다? y를 i로 고치고 ness를 붙이면 얘가 행복이라는 명사 형태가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 문장에서는 무조건 happiness를 써주셔야 돼요. happy라고 쓰시면 안 돼요. 그럼 그 다음 문장을 한번 볼게요.